다음 주 방송을 앞둔 SBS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가 뜻밖의 논란과 화제를 동시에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 중심에는 단연 가수 이찬원의 이름이 있다. 최근 녹화 현장에서 벌어진 예상치 못한 상황이 알려지며 시청자들의 궁금증이 폭발적으로 증폭되고 있기 때문이다. 특히 이찬원이 다음 주 게스트로 등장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김종국의 어머니가 돌연 촬영장을 떠났다는 소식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프로그램 전체의 분위기와 관계 구도까지 다시 조명하게 만들고 있다. 촬영 당일 스튜디오는 평소와 다름없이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시작됐다. 어머니 패널들은 각자의 아들 이야기에 웃고 공감하며 프로그램 특유의 편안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었다. 그러나 제작진이 다음 순서와 관련해 이찬원의 이름을 언급하는 순간 스튜디오의 공기는 눈에 띄게 달라졌다. 김종국 어머니의 표정이 굳어졌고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예상치 못한 행동이 이어졌다. 김종국 어머니는 별다른 설명 없이 자리에서 일어나 촬영장을 벗어났고 현장은 순식간에 술렁이기 시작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김종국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퇴장 이후 다른 어머니들 역시 차례로 자리를 비우는 상황이 발생했다. 누군가는 잠시 휴식을 이유로, 누군가는 컨디션을 이유로 들었지만 공통점은 모두 이찬원의 출연 소식이 전해진 직후라는 점이었다. 이례적인 장면에 제작진조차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는 후문이다. 스튜디오에 남아있던 이찬원은 난처한 표정으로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고 그 모습은 오히려 시청자들의 연민과 관심을 동시에 자극했다. 이찬원은 그동안 미운 우리 새끼에서 어머니 세대에게 특히 큰 사랑을 받아온 인물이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실력은 물론 예능에서 보여준 예의 바른 태도와 진중한 말투, 그리고 어른을 공경하는 모습이 중장년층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런 그가 출연한다는 소식에 환영 일색일 것이라는 예상과 달리 어머니들의 집단적인 이탈이라는 반전 상황이 벌어지며 오히려 화제성은 배가 됐다. 일각에서는 이 상황을 두고 질투 반, 애정 반이라는 해석을 내놓고 있다. 이찬원이 등장할 경우 아들보다 더 큰 관심을 받게 되는 구조에 대한 장난 섞인 불만이 행동으로 드러났다는 것이다. 특히 김종국 어머니의 경우 평소 아들에 대한 애정과 자부심이 남다른 인물로 알려져 있어 이찬원의 등장으로 스포트라이트가 분산되는 상황을 유쾌하게 받아들이지 못했을 가능성도 제기된다. 물론 이는 어디까지나 예능적 맥락에서 해석되는 부분이며 실제로는 제작진과 사전 조율된 연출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사건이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 것은 분명하다. 이찬원에게 왜 이렇게까지 하느냐라는 반응부터 그만큼 영향력이 크다는 증거라는 분석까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다양한 의견이 쏟아지고 있다.
일부 팬들은 이찬원이 불필요한 부담을 떠안게 된 것 아니냐며 우려를 표하기도 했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그가 등장하기도 전에 프로그램의 흐름을 흔들 정도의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이찬원의 입장에서도 이번 상황은 쉽지 않았을 것으로 보인다. 그는 촬영 내내 최대한 차분한 태도를 유지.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지켜낸 것이다. 이례적인 흐름은 단순한 화제성의 범주를 넘어섰고 결국 지상파 주요 뉴스까지 움직이게 만들었다. KBS 어젯밤 가수 이찬원의 이름이 온라인 공간을 뜨겁게 달궜다. 특정 이슈 하나가 아니라 이유를 가늠하기 어려운 폭발적인 관심이 연속적으로 이어지며 무려 12시간 동안 논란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았다. 신곡 발표, 방송 출연, 무대 영상, 미담, 팬들의 자발적인 화제 확산이 연쇄적으로 맞물리며 BS MBC가 일제히 이찬원의 이름을 언급하며 현상을 분석하기에 이르자 그의 인기가 또 하나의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평가가 나왔다. 이번 실검 장악은 단발성 이슈나 개별 콘텐츠를 넘어 인물 그 자체로 이동했음을 의미한다. 실제로 어젯밤부터 새벽까지 이어진 검색량 추이를 보면 시간대별로 관심의 결이 조금씩 달라졌다는 점이 흥미로 관심이 증폭된 결과였다. 특정 사건이 아닌 이찬원이라는 이름 자체가 하나의 키워드로 기능하기 시작했다는 분석이 설득력을 얻는다. 이는 대중의 관심이 팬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그의 진정성과 성장 서사를 재조명하는 글들이 확산되며 검색 흐름을 이어갔다. 관심이 끊기지 않고 형태를 바꾸며 지속된 것이다. 방송 직후에는 무대 영상과 관련된 검색이 급증했고, 이후에는 과거 활동 이력과 인간적인 면모를 다룬 기사들이 다시 회자됐다. 새벽 시간대에는 밤 사이 이찬원의 이름이 이렇게까지 주목받았는지, 대중이 그의 어떤 면에 반응하고 있는지를 분석했다. 이는 한 명의 가수가 가진 파급력이 사회적 관심사로 확장됐음을 보여주는 이 같은 현상에 지상파 뉴스가 반응한 것도 이례적이다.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닌 현상으로서의 인기를 다루는 접근이 눈에 띄었다.
각 방송사는 왜 하루 팬을 대하는 자세까지 큰 기복 없이 일관된 이미지를 유지해왔다. 급격한 스타 소비와 소모가 반복되는 환경 속에서 이러한 안정성은 오히려 차별화된 경쟁력이 됐다. 장면이었다. 이찬원의 강점으로 가장 많이 언급된 요소는 안정감이다. 무대 위에서의 실력은 물론 방송에서 보여주는 태도, 인터뷰에서 드러나는 언어 선택, 층은 특정 연령대에 국한되지 않는다. 중장년층에게는 익숙한 정서와 깊이 있는 가창으로 다가가고 젊은 세대에게는 친근하고 단정한 이미지로 접근한다. 대중은 예측 가능한 성실함에서 신뢰를 느끼고 그 신뢰가 관심으로 이어진 셈이다. 또 하나의 배경으로는 세대 확장성이 꼽힌다. 이찬원의 팬들의 역할 역시 빼놓을 수 없다. 조직적인 홍보가 아닌 자발적인 공유와 응원이 중심이 된 확산 구조는 오히려 신뢰도를 높였다. 무대 클립, 방송 캡, 이 다층적인 지지 기반이 한꺼번에 움직였을 때 검색어와 화제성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 어젯밤의 12시간 연속 1위는 그 결과물이었다. 이 과정에서 이찬원의 과거 행보도 다시 주목받았다. 오디션 프로그램 시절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큰 구설 없이 차근차근 쌓아온 이력은 하룻밤에 10배 폭발한 인처, 짧은 감상문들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하나의 흐름을 만들었다. 팬덤의 결집력이 단순한 소비를 넘어 담론 형성으로 이어진 대표적인 사례로 평가된다. 누적된 신뢰가 임계점 이라는 표현에 설득력을 더한다.